음.
먼저 골키퍼부터 원재 형이 좀.
음, 음.
음.
세 명 중에서 뭐 권현우 선수, 뭐 김우성 선수, 이한우 선수 다 괜찮은 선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우리가 앞으로 골키퍼들을 훈련을 시킬 때 첫 번째는 그걸 봤어. 몸 상태에 대한 것들을 만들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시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런 걸 놓고 봤을 때는 뭐 선수가 아직까지는 조금 몸을 만들 수 있는 시간이 더 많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근데 음, 되게 어, 같이.
힘들다. 같이 가기에는.
알겠습니다. 그렇게 정하는 걸로 하고, 다음은 미드필더. 자, 김동훈.
음, 내가 볼 때는 좋아.
오른쪽에서는 괜찮을 것 같아.
음, 빠지고 패스 주고 나가고.
어, 조금 그래도 경기 운영 능력이 좀 괜찮으니까.
음,
고민하는데 지금 방진규. 진규도 괜찮은데 너무 밋밋해. 미드필드 쓰기도, 미드필드는 얘 진규보다는 다른 미드필드 우리 승호나 그런 애들이 훨씬 나아.
시영이
어, 근데 또 수비로 내리자니 동현이나 병남이보다도 약하고, 강희는
강의도 내가 볼 때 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아,
저야 뛰고 싶죠. 근데 뭐 운동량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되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이런 생각을 내가 갖고 있어요.
나도 뭐
전력 향상 방안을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은 그 첫 순서로 가장 급한 스트라이커 발굴에 대해.
축구대표팀이 보여준 답답한 경기력은 앞으로도 갈 길이 험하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아니 저걸 마무리했어야지 지가. 아, 아, 나 지금 이 포드가 너무 없어서
그러니까
하늘이하고 원태 둘 중에 하나를
원태하고 하늘이가 문제다. 이렇게 좀.
둘 다
근데 좀 하늘은 낫지? 응? 응, 볼 때는
오늘은 오늘 경기할 때도 뭐 센스면이나 볼 잡고 돌아서는 거 뭐 이렇게 하는 건 좀 낫더라고.
센스나.
지난번이나 테스트는 원태가 더 낫었다고. 근데 얘가 힘들어서 그럴 수도 있는데. 다음은 아, 수비? 수비부터 갈까?
디펜스?
수비에서는 어떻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수비는 뭐 내가 볼 때는 <clears throat> 웬만하면 데려가야 되는데 이제 이제 용섭이가 문제지 내가 볼 때. 용섭이가 문제지 내가 볼 때는.
야, 얘, 얘 진짜 피곤하게 하네, 사람.
실망이야. 그러니까.
정말. 얘 때문에 우리가 전술적으로 생각했다는 게 완전히 깨져버렸어요.
맞아.
왜냐면 왼쪽은 괜찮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어, 그래. 김용섭이 괜찮다니까?
그러니까, 응.
이제 완전 속았어. 이거는 내가 진짜 얘한테 법적으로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아. 아니, 하고자 하는 건 좋아. 열심히 하려고 진짜 이 악물고 하는 건 좋은데 그게 또 몸이 안 되는 거는 <laughs> 어쩔 수 없는 거잖아. 아니, 용섭아! 이 새끼 주무시킬까? 데리고 가서? 아니면 혹시 외국에서 일어날, 일어날 무슨 법적 대응 같은 거에 <laughs> 자문위원으로 데리고 갈까? 자, 저희는 준비됐습니다.
너무 조용한데?
응?
응? 운동장 완전 딴판인데.
조용히 해. 하, 자, 그동안 합숙하느라고 고생하셨어요. 뭐 어쩔 수 없이 기회를 다 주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게 된 거 일단 축구 선배로서 미안하게 생각하고, 길정현 선수는 길정현 선수는 테스트 동안 경기 중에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부상을 당하거나 그랬을 때 팀에서 버려지는 경우가 있었던 거를 알 수 있었을 거예요. 경험한 사람도 있고. 그래서 치료를 목적으로 해서 이 차 합숙은 합류하도록 하겠어요. 그러니까 길정현 선수는 뽑은 게 아니에요. 길정현 선수는 치료 목적이니까 오늘은 일단 승용만 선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슴에 청춘 에프씨 엠블럼이 없을 거예요. 제가 호명하는 선수는 청춘 에프씨 엠블럼을 달고 오른편으로 이동해서 앉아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배번까지 미리 정했어요. 그래서 지금 부르는 것이 여러분들의 등번호가 될 겁니다. 자기가 뭐 맞는 번호가 있어요. 뭐 기본적으로 일 번하고 이십일 번은 골키퍼가 많이 달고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디펜스, 수비들이 많이 달고요. 미드필드는 뭐 칠 번, 뭐 팔 번, 뭐 공격수는 뭐 구 번, 십 번, 십일 번. 번호가 쉽게 정해지는 게 아니라 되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고심 끝에 아이들을 다 정해줬죠.
이제 골키퍼 부분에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결과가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일 번, 일 번 김우성,
축하해.
이 번 허민영,
축하해.
사 번 주병남.
축하합니다.
아휴, 주기 싫어하는데 저거. 씨. 오 번 이동현, 육 번 최영, 칠 번 오성준,
축하합니다.
팔 번 명승호, 팔 번 명승호.
어때요? 축구 안 신어도 되네? 나 괜히 신고 나온 거야.
왜요? 왜 축구 쓰면 안 돼요?
쓸 것도 없다면서요.
왜?
쓸 것도 뛸 것 같았는데.
승호가 좀 자신감 찾았는데? 어?
승호? 오늘 끌고 다니질 않아. 축하합니다.
구 번 이웅재,
축하합니다.
십 번, 십 번 김동우,
축하합니다.
십일 번 우리 살인의 추억 향숙이.
인사이드.
축하합니다.
십삼 번 염호덕, 십사 번 임근영, 십오 번 지경훈, 십육 번 김용섭, 십육 번 김용섭.
맞습니다. 네. 네.
난 좀 안쓰러웠어. 진짜 어떻게 하면 끝까지 그 유니폼 잡고 해보겠다고 하는 그 의지는 난 그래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니까 한번 용섭이를 한번 기회를 주는 건 어떻게 생각합니까? 오케이.
오케이.
다들 원치 않지만.
그래, 내, 내가 벨기에 들어가면 만들게, 그럼.
오케이. 오늘 이 감독이 어, 체력적으로 만든다고. 십칠 번 션, 십팔 번 남하늘, 십구 번 성치호. 가슴 풀어. 쫙 펴야지. 펴야지. 이십 번 김바른. 바른이도 몸이 안 돼 있긴 안 돼 있는데 내가 볼 땐 노력을 하고 있고 하고자 하는 게 보여. 얘는 눈에.
음, 음, 음.
가, 우리가 간절함이 더 필요하고 뭔가 하고자 하는 진짜 헝그리 정신 있는 친구를 찾는데 바른이가 약간 부족하지만 그래도 그런 모습이 정신적으로 보이니까 나는 그게 낫다는 거지.
여기 써있는 그대로 헝그리라면 헝그리 일레븐. 바른이가 맞아.
그러면 지금, 오케이.
오케이.
응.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이도환.
안 돼. 그러니까 하나, 하나를 가면 큰 애를 갈 거냐, 빠른 애를 갈 거냐.
수고했어.
이건데 내가 볼 때는 저놈이 좀 나을 것 같아.
얘가?
어.
도환이가?
어. 자신감 갖고 있잖아. 아까 딱 킥 때리는 거 보니까. 허무하게 때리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때리려고 하네.
음.
아, 나 원태는 너무 나약해. 좀 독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위치를 선정을 해야 되는데 뭔가를 자기가 막 보여주려고 하는 거야.
진규도 괜찮은데 너무 밋밋해. 쟤도 안 올라와가지고.
응.
물론 지금 체력훈련 많이 해서 몸 상태가 안 좋긴 안 좋지만.
안 되고.
이십이 번. 아, 이십이 번 최원태. 최원태.
비중을 봐봐, 비중을. 모자란 쪽은 지금 공격 쪽이잖아.
원태로 가자, 그럼.
원태로 가자.
응, 원태. 응, 오케이.
어? 원태로 가자. 일단 버리고.
그게, 어, 그게 나을 거야. 응. 다.
나머지 분들은 탈락한 게 아닙니다. 현우, 진규, 강희, 국회. 그러니까 저희가 어, 여러분 때문에 좀 고심을 많이 했는데 저희가 제작진하고 상의하고 논의한 결과 여기서 떨어진 사람은 예비 엔트리로 저희가 바꾸기로 했어요. 이윤직슨 유럽 전지훈련 동안에 부상이 나면 바로 즉시 교체할 수 있는 기회를 주기 위해서 완전하게 여러분들을 배제시키지 않도록 제가 백 퍼센트 약속하는데 여러분들 외에는 다른 선수를 절대 뽑지 않겠습니다. 여러분까지 일단 팀원으로 생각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청춘 에프씨라는 거 절대 잊지 말길 바랍니다. 뭐 하실 말씀 없어요?
좋습니다. 자,
오케이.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왜 이래?
야,
추가 추가.
어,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이게 떨어지니까 웃음이 나네. 아, 진짜. 뭘 미안해, 뭘 미안해, 미안해. 왜 미안해, 왜 미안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천. 천.
아, 굉장히 약해져.
네, 고맙습니다. 네. 하고 못해서가 아니야. 네. 잘하고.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가 하면 알고 나도 아는데 이 고맙습니다. 왜 끝났다고 생각해? 어디서 모른다고. 네. 괜찮아. 아, 아, 네, 알아주십시오. 네.
아, 울지 마.
애기야 애기. 원태 애기.
아, 마음이 무겁다. 애기 갖고 가지고. 좀 잘 붙여달라 그래.
야, 우, 웃어 원태야 웃어. 형, 형들 어? 웃어 그냥.
내 거에 붙여도 되냐?
진짜 설마 하나 했다 진짜 설마.
좋아.
내가 나 같았으면 했어.
느낌만 받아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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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주지 마.
감독님 느낌 한번 받아주세요. 자, 우리는 같은 팀이야.
저 도망가. <laughs>
어? 뛰어 뛰어. 같은 팀이야, 알았지?
아, 그럼요.
너도 이거 없는 게 아니야, 너도 같은 팀이야.
제가 응원할게요.
야, 남자 새끼 짜냐? 일로와, 일어나봐. 가만 앉아.
울지 마 좀. 아.
진짜 울지 마. 이게 터진다. 나 터진다. 울지 마.
잘해서 이피엘에서 봐야 돼. 티비 티비. 아, 왜 이렇게 다운돼?
야, 웃어. 웃으면서 보내주면 가. 수고했어. 수고했어.
야, 잘해.
그래서 어, 이강 선수는 굉장히 좀 아쉬워요. 왜냐하면 우리 팀에 있으면 가진 기술이 있고 패싱 능력이나 그런 게 어, 득점 능력이 좋은데 지금 우리 팀이 전체적으로 체력이 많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강 선수가 뛰게 되면 다른 선수가 그 이강 선수가 못 뛰는 부분을 다 채워서 뛰어줘야 돼요. 근데 그럴 만한 우리 선수들의 체력이 다 골고루 있지가 않아요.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쉽죠.
e스포츠 케이비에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e스포츠 케이비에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e스포츠 케이비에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